광주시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평동 준공업지역 도시개발 사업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광주시는 평동 준공업지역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할 민간 부문 우선 협상 대상자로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을 선정했으며 사업협약 체결을 위해 시민단체 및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협상단을 빠른 시일 내에 구성할 계획입니다.
협상이 진짜 잘 돼서 그 저희 사업 시행자로 선정이 된다면 공정성이나 이런 문제는 절대 발생하지 않도록 사업관리는 철저히 나가겠습니다.
협약 체결이 완료되면 평동 준공업지역은 대규모 아파트 위주의 도시개발 방식에서 벗어나 공동주택 비율을 전국 최저 수준으로 하향 조정함으로써 난개발을 막고 충분한 녹지 공간 등을 조성해 친환경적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또 친환경 자동차, 에너지, 문화 콘텐츠, 헬스케어 사업 등 광주의 미래전략 산업 육성의 거점 지역으로 조성되며 특히 한류문화 제작 체험 공유와 에이아이 연구 전시 등이 가능한 복합 플랫폼을 만들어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의 입지를 굳건히 할 방침입니다. 평동 준공업지역 도시개발 사업이 노후공업지역 활성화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